네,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해볼 거는요, 점프맵입니다. 오늘은 배틀인가요?
네?
배틀인가요?
맞습니다.
아,
아, 저 공지사항 좀 말할게요.
네.
제가 있잖아요. 사파치코님 있잖아요.
네, 네.
사파치코님 유튜브에 방을 하나 차릴까 하는데요.
와, 짝짝짝.
와, 제가 무엇 주제로 할 거냐면요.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점프맵이나 상황극이나 액체괴물을 좋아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상황극이나 그런 거 많이 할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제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님
누르세요. <laughs> 강요한. 어우야.
사파치코님 있잖아요. 스킨 좀 바꾸세요. 스킨 좀. 자기 스킨을 좀 하셔야죠.
아, 이게 제 스킨입니다, 여러분.
만드신 거 아니잖아요.
아, 만들었어.
에?
이게 원래 일단 민소매였어. <laughs>
아, 머리는 똑같은 거 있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있잖아.
네.
내가 이 뒤에 머리, 어? 이 머리도 내가 직접 만들었다고.
네. <laughs> 어이가 없네. 옷은 아니잖아요.
<laughs> 맞아. 내가 이 뒤에 옷을 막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이거 원래 있는 스킨이거든요.
아, 있긴 있는데 내가 다시 고쳤다니까 그러네.
아, 떨어질 뻔했잖아요.
<laughs> 떨어져.
자, 그럼 규칙 읽겠습니다. 리뷰 방송 대한영.
아싸.
오케이. 레인보우 제작자 일루님. 규칙.
Rainbow, Mr.
치트 쓰지 마세요. 근데 치트가 뭔가요?
Rainbow.
아, 명령어 같은 게 치트죠?
예?
명령어 같은 게 치트죠?
명령어? 네, 그럴걸요.
네. 블럭 부수기 및 블럭 설치 금지. 아, 나. 무단 배포 및 무단 설정, 무단 수정 금지. 아, 나.
나 먼저 간다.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왜?
여기 스폰 포인트 해놓으세요. 오야, 이거 점프맵이 아닌데? 그냥 쭉 가는 건데?
네.
어, 아니네. 점프맵 맞네.
맞아요.
아, 내라며 방금. <laughs>
실수했습니다. 와! 나 왜 여기서 떨어지지?
왜 떨어지니? 나 한 번도 안 떨어졌어.
언젠가 떨어질 거예요.
뭐야? 2단계야? 이게 1단계야? 샵 2가? 어이가 없네.
잠깐만요. 아까 거기는 무슨 표지판 있었는데 못 읽었다.
어? 뭔데?
뭐 이상한 거 있었는데.
이거 봐. 아!
언니가 떨어질 거라고 했죠.
아. 언니?
자, 2단계에서 스폰 포인트 할게요.
<laughs>
한 박자 늦게.
맞다. <laughs>
아! 아, 근데 제가 점프가 잘 안 돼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렉이 좀 심한 것 같네요.
아, 나는 렉 하나도 안 걸리는데.
아니, 점프가 잘 안 돼요.
그런가? 어야. 지금 몇 시지?
지금이요? 2시 40분이요.
2시 40분. 아!
말을 더 <laughs> 아, 나.
어, 깜짝. 야, 너는 왜 떨어졌어?
왜 떨어졌냐니?
우와!
제가 여러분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시죠?
어이, 깜짝아. 예. 아, 깜짝이야.
마이크가 작아서 그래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게임 독에 마이크 그게 소리가 잘 안 들릴 거예요, 아마도.
아, 게임덕이, 아!
소리를 크게!
게임덕이 유난히 마이크가 잘 안 들려요?
아니요, 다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다 안 들려요.
아, <laughs>
화질도 별로죠?
네. 고화질로 했잖아, 저번에.
고화질로 했는데 노답인 것 같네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좋은 화질을 아신다면,
목소리 작아서 안 들려나. <laughs>
고화질을 아신다면,
아, 신나.
화질을 아신다면, 화질을 아신다면,
아, 신나. 아, 아, 귀 아파.
귀창 떨어지게 말해드릴까요?
아니요.
아!
아! <laughs> 뭐야.
아, 우네요. 메추리인가?
네.
예.
아, 왜 매출이 보고 매출악이라 해.
아, 제가 좀 발음이 좀 그래요. 오케이, 2단계 클리어.
사실은 매출이라 했.
세이브가 빨간색으로 돼 있어.
예, 예, 죽어.
죽으란 소린가요? 3단계 스폰 포인트 해놨어요.
임마. 죽어, 임마. 아, <laughs> 아니야?
에? 방금 욕이 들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아니야, 임마는 욕 아니야.
응, 맞아요.
<laughs> <laughs> 이게 간단한 탈출, 아니, 탈출. <laughs> 계속 탈출맵만 하다 보니까 탈출맵이 입에 붙어버렸어.
거기, 저기요. 탈출맵은 소리가 있는 거예요. 아니죠, 없는 것도.
아니야, 없는 것도 있어.
아, 뭐. 아! 아, 나 다 왔는데!
와!
나 다 왔는데!
깜짝이야.
나 다 왔는데!
렉 때문에.
성공했네요, 그래도. 근데 저 밑에서 보니까 대박
으악.
끝이 없어요.
네?
밑에서 보니까.
아, 네? 아, 끝이 없다고?
끝이 없는 바닷가.
맞네. <laughs>
근데 끝이 없으면 어떡하죠?
진짜 끝 없어.
끝이 없으면 망했네. 아!
그런 노래는 또 어디서 배우는 거야?
찾았고. <laughs> 짜세!
저번에 배나에서 보셨죠, 여러분?
짜세!
배나에서 이 성격이 얼마나 <laughs>
왜요? 더럽다고요? 제가 스폰 포인트 해놓은데 어디서 수작을?
아니야. 나 수작 안 부렸어.
라인
나.
알았죠?
에에.
어디서?
와! 아, 니가 밀어서.
잠깐만요. 아, 이거 침대 위에서 떼야 되는구나.
아. 감사. <laughs> 뭐야?
왜요?
아.
이거 좀 부술게요.
뭐야?
블럭 부수기 금지라고 돼 있지만 이거.
오, 나쁜!
아니, 그게 아니고.
나빠!
어?
오야, 떨어졌어.
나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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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다고?
와! <laughs>
<laughs>
야, 아예.
이거만 볼게요.
나빠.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나. 허이?
이거, 어어어! 이거 좀 무서워.
이거 좀 무서워. 아! <laughs> 나 왜 떨어졌냐?
몰라?
저 넓디 넓은 섭으로.
어.
아! 아, 진짜 끝이 없어요.
우와, 야, 이 위에 밝아서 때문에 나 죽을 뻔했다.
저기요, 혹시 투명 블럭 설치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응, 그냥 설치하면.
빙고. 뭐야? 뭐요?
아! <laughs>
초면 반모 금지. 이분은 배나 엄청 초보셔서
뭐씨?
핫 보는 법도 몰라요. 오, thank you.
<laughs> 어, 아.
<laughs>
아, 아유, 에, <laughs> 어, 어, 아!
아! 뭐? 어디서 오, 렉심했네, 렉심했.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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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짜, 짜. 안 때릴게.
<laughs>
이제부터는 합동이다.
아! 너가 나 밀었지?
아니요? 저 님.
<laughs> 뭐, 니 뭐?
아니에요.
니 뭐?
님!
아, 니.
존대 썼어요.
아, 예.
오, 잘 올라가셨네?
아우. 아, 씨. <laughs>
나 왜 떨어졌을까? 저기요.
네?
혹시 조회수가 왜 올라가는지 아세요?
왜? 에?
조회수가 왜 그렇게 안 올라가는지 아세요?
예.
네?
<laughs> 뭐 하는 거야?
네?
뭐 하는 짓이야?
네? 지시라니요. 사실을 말했을 뿐.
아씨.
왜 안 올라가냐면요. 재미가 없어요.
아, 진짜. <laughs> 아니야, 나 욕 안 해.
방송에 욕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따이 하잖아요.
<laughs> 아니야.
아이, 따, 이크 하잖아요.
네. <laughs>
뭐 하세요? 블럭 부수고 있어? 블럭 부수고 있어?
우와! 어, 무서워.
오, 나이스. 어.
어, 뭐야?
<laughs> 저 넓디 넓은 서울로 나와 함께.
아, 나. 아, <laughs> 저 나쁜.
이럴 때 욕이 쓰는 거죠.
아니야, 아니야.
이분은 너무 나빠요.
뭐? 네가 더 나쁘면서.
제가 방송에 가끔씩 출연하는 것보다는 제가 아예 이분을 쓸어 아니에요.
뭐? <laughs> 버그나 쓰는
오케이, 4단계 클리어. 님이 부수셨어.
<laughs> 스폰 포인트 해놓으셨어.
해놓으셨어?
아, 해놓으셨수? 아, 난 사투리도 모르나 이 사람. <laughs>
해놓으셨어? 라고 써? 라고
나는 수라고 했는데 해놓으셨수? <laughs> 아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진정한 대구 사람이 아니었. 너 아닌데?
님 원래 대구 사람. 아! 뭐? 웃어? 웃어?
<laughs> 도망가자.
도망 가봤자지.
와!
가봤자지. 가봤자지. 어딜, 아!
어, 깨겠다.
왜요?
깨겠다.
계세요.
아니.
너가 깨우겠다고.
깨우세요. 님이 깨우세요. 근데 왜 이렇게 끝이 없죠? 한번, 낮으로 좀 바꿔드릴게요. 제가 어디가 끝인지 좀 보고 올게요.
아, 나 사다리가 안 보여. 여기 사다리가.
아, 슬라임 블록 있어.
와! 아싸! 슬라임. 나는 블록 중에 슬라임이 제일 좋아.
성공. End.
예.
End.
엔드야?
네. 그거 깨시면 돼요.
진짜?
제작자의 방해네.
아, 나.
후기. 네, 안녕하세요. 일레입니다. 드디어 혼자 다 만들었네요.
어우씨.
혼자 만드느라 엄청 힘들었네요. 유유. 그런 다음 되니 뿌듯함이 밀려옵니다. 재밌게 아쉽게 재밌지 않았어요.
여기가.
수고하셨습니다. 히히, 감사합니다. 네, 알겠고요. 블로그 http 점점 그리고
엘로 게임덕 많이 올려. 아, 게임덕 하시나 보다.
게임덕 말이 오, 네.
<laughs> 게임덕 하시나 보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많이 봐드릴게요.
네, 클로징 합시다.
예. 블로그도 있어? 자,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오늘은 꼬마님과 함께하는 <laughs>
아니, 어디 가세요? 저 시선 피하시는 거예요.
비켜봐요. 길막하지 마시고.
길막은
오늘은 점프맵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뿅!
야, 나 말타하잖아.